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캠프네트워크 코인입니다. 현재 캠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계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추가적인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는지 계속해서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캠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캠프네트워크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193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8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해당 정보 제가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캠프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 해당 정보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해당 정보 돈 받고 파시는 분들 계셔서 저한테 신청을 해주셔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분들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캠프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여러분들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